누구세요? 옆집이라고요? 음, 잠시만요. 금방 나갈게요. 어, 네. 안녕하세요. 옆집에서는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예요? <laughs> 네? 밤에 남친이랑 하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있으니까 주의해달라고요? <laughs> 무슨 일로 찾아왔는가 했더니 옆에서 그런 소리를 듣고 계셨던 거예요? 밤에 귀를 기울이면서? <laughs> 그런데 이거 어쩌지? 그거 남자친구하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나 혼자서 하던 소리였는데 말이야. 어라? 갑자기 왜 볼이 붉어진대? 정도는 남자들도 하고 살잖아. 아니면 설마 밤에 내 신음소리 듣고 나도 해서 그런 걸까나? <laughs> 뭐야, 대답 없는 거 보니까 한 번쯤은 그렇게 해봤다는 소린가? 옆집의 여자가 다른 남자랑 하는 상상을 하면서 잡고 흔들었다는 거려나? <laughs> 겉은 멀쩡히 생겼는데 속은 옆집 여자의 목소리로 흥분해서 위하는 엄청난 변태인가 봐. <laughs> 뭐야? 이런 말을 듣고 잔뜩 커진 걸 보니까 진짜 변태가 맞네? 이백이 호씨? 어, 커져서 불편하지. 그럼 잠깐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누나랑 야한 짓이나 하고 갈래? 아무 말도 안 하는 건 암묵적 동의라는 거겠지? <laughs> 이리 와. 기분 좋게 해줄 테니까.